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꾸준히 증가하면서 우리나라 네 가구 중 한 가구 이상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버려지는 동물이 많은 것도 현실인데요. 특히 지금 같은 명절 연휴나 휴가 기간, 가족으로부터 버려지는 동물들이 더 많다고 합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원주의 한 회사 주차장, 외부 차량인 흰색 에스유브이가 주차를 합니다. 십여 분 뒤 차가 빠져나가고 그 자리에 남겨진 고양이 한 마리가 주위를 배회합니다. 키우던 고양이를 버리고 간 겁니다.
두 분이서 오셔서 주변을 좀 둘러보시고 고양이만 따로 내려놓으신 다음에 유유히 차를 타고 빠져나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지금 같은 명절 연휴나 휴가철이 되면 이렇게 버려지는 반려동물이 증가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 집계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삼 년 동안 전국에 버려지거나 분실된 동물은 삼십팔만여 마리로 이 가운데 삼만 마리가 명절 연휴와 여름 휴가 기간에 발생했습니다. 장시간 집을 비우거나 여행을 떠나기 전 돌보기 힘든 동물을 유기하는 겁니다. 이 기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버려지는 동물들이 많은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이렇게 아프거나 이제 뭐 행동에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친구들은 이제 유기해, 유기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 보이고요. 그 장소나 이런 것들을 다 생각하면서 이제 유기하, 유기하기 때문에 이제 이건 전체적으로 이제 계획성으로 이제 유기를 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반려동물을 유기하는 것은 명백한 범죄입니다. 동물보호법은 소유자 등은 동물을 유기해서는 안 된다고 명시하고 있고 최대 삼백만 원의 과태료도 부과됩니다. 이제 한 가족의 어엿한 구성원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반려동물들, 정말 가족처럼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반려인들의 마음가짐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